제군들이여, 준비되었는가?
Yes sir!
오늘은 물총 경기를 할 거예요. 게임 시간은 총 십팔 분입니다.
자, 우리는 각각 물감 색깔이 다 다를 거야.
어, 나 빨간색이네?
어, 나는 파란색이야.
나 노랑. 나 초록색.
어.
자, 물감을 가장 많이 묻힌 사람이 이기는 거야. 알겠지?
오, 그럼 물 다 쓰면 어떡해?
어.
물 다 쓰면은 이제 리필을 해야 되잖아.
어.
곳곳에 물감이 숨겨져 있거든.
아.
아.
잘 찾아서 쓰면 돼.
아, 그 물이 숨어 있어.
어, 그리고 아니 아니 아니
잠깐만 스캔 좀 하고, 잠깐만.
아니, 아빠.
아빠 이거 이거.
어?
아니 그리고 자, 중요한 게 무조건 물감만 사용할 수 있어.
어, 어.
맹물은 절대 안 돼. 아무 색깔도 안 탄
아,
아.
맹물.
아, 이거 지금 맹물이야.
어, 지금 맹물이야.
어.
아, 아, 잠깐만 좀 빨리 찾아보세요.
왜냐면 총 정할 거야, 총도. 아니 아니 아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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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
아니, 아빠.
어?
아빠 아빠 아니 아빠 이쪽
아빠.
<laughs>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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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봐. <laughs> 자, 그리고 무기도 중요하잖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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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다 다르지.
어.
나 왜 이리 작어?
자, 가위가위보로 정할 거야.
오, 이거 좋은데?
오, 아, 나는 이게 좋아 보이는데?
어, 나 이거 좋아 보여.
일단 그럼 내려놔. 우리 불공평해.
오케이, 내려놔.
가위바위보로 정하자.
자, 가위가위보로 정하는 거야.
오케이, 나는 저거, 저거.
나 빨간 거.
오케이. 자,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.
뭐?
아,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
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. 아, 아, 똥손아.
오! 아,
둘이 정해.
아,
아,
순서.
가위가위보.
가위가위보.
아,
아!
잠깐, 그럼 순서 어떻게 할 거야?
홀드. 아니, 이긴 순서대로.
아니, 이긴 순서대로 해야지.
아, 오케이.
어,
일, 이, 삼, 사.
일, 이.
오케이.
어.
나도 빨간색.
어, 그럼 나 이거.
어? 나 그러면은 아니 잠깐만, 이거 너무 세잖아.
아빠 준비해.
아니 아빠, 근데 왜 우리는 좋은 거 두 개랑 안 좋은 거 두 개가 있어?
어.
하필.
빨리 선택해.
나, 이, 나 그러면 이거 할게.
<laughs>
오!
아니, 이거 너무
근데 기동성 좋아, 기동성.
어, 어, 기동성, 기동성 하면 또 저 아니에요.
어, 오빠 물새.
아, 이거 좋은데?
어, 저거 멀리 나간대.
어.
원이야, 그거 물 채우기 힘든데 괜찮겠니? 나랑 바꾸지 않을래?
원이 뚜껑 못 여는 거 아니야? <laughs> 저거 엄청 센데.
지금 기회 줄게, 원이야. 나랑 바꿀 수 있는 기회를. 어, 그래.
음.
어, 어,
잘 열려.
아주 잘 열려.
어. 자, 이제 시작하면 돼.
아니 아니, 자 여기 뒤에 박스가 있지.
어, 박스?
오!
오!
뭐야?
자, 이게 방패야, 방패.
어, 내장이네. 그러면 내가 제일 크니까 내가 이거 하면 되겠다.
아니 아니 아니.
아니.
자 봐봐, 둘이 좋은 총 가져갔지.
아니, 내가 제일 큰 거.
어,
어.
그러니까 방패는 어 우리 둘이 먼저 고르고 그 다음에 고르면 되지.
거꾸로, 거꾸로. 어, 그러니까 거꾸로.
총 좋은 거 골랐잖아.
어, 거꾸로.
어.
어, 거꾸로. 어.
근데 아 근데 아빠
아, 진짜.
이거 쓰자.
나머지 다 똑같은데.
제가, 제가 이거 골랐어요. 아, 어, 잠깐만, 이거 나 다
어, 나 두 장?
어
가려지잖아.
나 두 장?
엄마, 엄마 내가 두 장 할 거야.
<laughs>
엄마, 엄마 내가 두 장 할 거야.
잠깐만, 이거 내가 가려지잖아. 야, 이거 너희들 양손이라서 힘들어. 나는 기동성이 있어.
나도 이래야겠다.
기동성이.
어, 나도. 오.
어, 이거 좋은데?
근데 아빠 어차피 그 쏠라면 이렇게 쏴야 되잖아.
어? 그니까. 아, 아, 장전해야 되는구나.
어, 그러게.
그러게? 아, 이거 박스 입고 다닐까?
박스 들면서 어떻게 할 건데?
자,
이거 팔에 장착 안 되나?
어, 그러게. 이거 좀 그러네.
어.
박스 입고 다니는 거야.
아.
잠깐, 나 들, 잠깐 바꾸자. 나 들어갈 수가 없어.
이렇게. 어, 근데 팔이 못 나오잖아.
아, 그러면 우리 룰 하나 추가하자.
그래? 뭔데?
여기 박스를 기지로 쓸 수 있는 거야.
어.
오.
어떻게?
오.
막 이렇게 다니다가 어, 위험해.
어.
<laughs>
잠깐만, 한참 걸릴 것 같은데.
너무 위험해.
자, 여기 내 기지야.
어.
어.
오.
그러면 너 와봐.
어.
이렇게 해봐. 내가 요래 숨었잖아. 이래 쏘기 금지.
어, 오케이.
아,
아.
어, 요래.
그러면은 이렇게 쏘는 거는?
아, 그런 거 괜찮아. 여기서 각폭 쏴도 돼. 여기서 이래 각폭
아, 이렇게.
어.
쏴도 돼.
이렇게.
오케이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, 요 위로 쏴도 돼.
어.
근데 기지에 요렇게 쏘는 거 금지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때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, 잠깐만, 이거 좋은데?
어, 잠깐만.
야.
아니.
잠깐, 우리 이거 들어가?
너 작아서 되지 않니?
잠깐만.
내
아니면 너 입고 다니면 되지 않을까?
아니, 그럼 물총을 못 쏘잖아.
이거 뭐지?
아니, 그러면 나랑 물총이랑 바꿀래?
아니?
박스랑? 이거 은근 좋은 딜 같은데?
아니. 아빠, 이거 봐.
아니, 그러니까.
이거 들어간 걸로 쳐줘.
아니, 그러니까 딜을 하자고.
아니야.
어, 잠깐만, 이거 제 거 너무 좋은데요, 이거?
요렇게 가. 어, 요렇게 가.
이렇게.
아, 잠깐만, 이거 너무 좋은데? 이렇게 다니다가 내 기지.
근데 우리 그럼 너무 재미없지 않을까?
아니, 이래도 더 재밌을 것 같은데?
어, 어, 이렇게.
어.
하나
자,
아니, 양쪽에.
떨어지면.
잠깐만 좀 모여보세요.
어.
어, 오케이.
자, 하자.
어.
나는 세팅 다 됐어. 자,
자, 그러면은 자, 물감 채우고 각자 위치로 간 다음에 시작이다.
어, 어, 준비됐습니까? 시간, 시간 바로 하면 돼요?
잠깐만, 이거 물감 없어서 못 쏘잖아.
어, 어, 오, 사, 삼, 이, 일, 출발!
사, 삼, 일, 출발, 출발.
출발, 출발, 출발!
물감, 물감.
물총.
찾았다, 찾았다. 이거 제 거 맞죠? 와!
뭐야, 벌써 찾았어?
잠깐만. 손이 안 닿잖아. 어?
<laughs> 도망가!
원이야! 원이야, 그거 내 거야!
알아!
야! 야, 야! 그거 내 거야!
아, 어디 있어?
원이가 무슨 색이, 원이가 무슨 색이에요? 원이.
제가 찾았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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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았어요.
원이 거예요, 원이 거. 원이. 원이 거 찾았어요, 원이 거. 하나,
이갈래?
딜, 딜.
아빠 먼저 줘. 오케이.
잠깐만.
진짜 줘.
믿을 수가 없으니까 우리 여기 옆에 놔두는 거 어때? 너 그쪽. 하나.
아, 잠깐만, 물 줘!
잠깐, 불렀어, 너 벌써?
넣었다!
어! 나 숨었다. 아, 숨었는데!
숨었어.
아, 쏘았어.
위에서 쏘기 금지잖아.
각포!
아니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물이 너무 약한 거 아니니?
이렇게 쏘는 건 되잖아.
아니야, 안 돼, 안 돼. 그건 안 돼. 위로는 안 돼.
아, 그래?
아빠.
원이야, 딜.
아니, 줘, 줄게. 아니, 줘! 제발!
물, 물 얻었어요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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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나도 있거든?
자, 저 물을 얻었어요. 어, 잠깐, 쟤네도 들어왔어. 일단 물을 충전할게요. 아,
야, 얼굴에 쏘면 어떡해!
미안해.
잠깐만. 푸이. 안 보여.
아, 안 나와, 물이.
나 기지에 있다. 나 기지에 있다.
아, 이게 자꾸 들어가.
저기 전쟁 났어. 전쟁 났어 저기. 나 기지에 있다. 자, 저도 물을 빨리 충전하고 쫓아가 볼게요.
오빠 이 대일 할래?
엄마 갚고.
야!
와! 왜 이랬어?
그니까! 원이야가 엄청 센 거죠?
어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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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어, 아빠 왔다. 뒤에 조심해.
얘기해, 왜 얘기해?
원이야, 알지?
어, 잠깐만, 나 좀 숨자.
동맹. 나 지금 숨어 있는 거야.
아, 잠깐 물이 안 섞였어.
지금 숨어 있어. 나 숨어 있는 거야.
나도 숨어 있어.
<laughs> 아니, 그건 빵이야. 아니야. 그렇게 쏘는 거 된다고 했잖아.
아, 그래. 아이! 아이, 박스 버려 그냥.
자, 각폭을 노려보겠습니다. 각폭! 각폭!
아빠가 왜 이래 더러워?
<laughs>
초반에 물을 너무 많이 쓰면 안 되는데 너무 많이 써버렸어요. 이러면은 물이 부족한데?
아, 안 들어가.
원희가 지금 최대의 희생자 같아요. 원희를 꼴찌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 어!
와!
버섯도리가 지금 옷이 너무 깨끗해. 버섯도리를 공격해야 돼.
거기 여기까지 다 할 리가 없잖아.
어, 뭐지, 뭐지, 어, 뭐지?
다리 잘.
각도를 계산해서. 아! 아! 각폭이다! 각폭! 야! 아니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왜 내만 공격하는 거 같지?
아니, 근데 기분 탓인가 내 옷에 더 많이 묻는 것 같아.
아니, 왜 내만. 아.
어, 아빠 일어났다. 아이, 엄마 신발에 튀었잖아.
왜 이렇게 깨끗해, 오빠? 왜 이렇게 깨끗해?
아!
아우, 힘들어.
왠지 제가 일 등 할 것 같아요. 어. 아.
문 앞에 숨어 있어 볼게.
원이야, 얼굴 좀 내밀자, 얼굴 좀.
어?
나 지금 염색된 것 같아.
아, 나 물 없다.
왔어! 엄마 물 없다.
여기 딱 지금 엄폐물도 있고 좋거든요.
어, 나 왜 이래 많이 묻었어?
어, 물이 없다.
그쪽 가지 말해.
제가 기동성이 좋아요. 아! 나도 물에 조금 있어.
예측샷! 예측샷!
아, 나 안 들어갔어.
물 하나 있어요. 물 하나 있어. 물 하나 찾았어.
잠깐, 나 옷이 너무 알록달록한 것 같은데?
잠깐만, 이거 박스를 주웠어도 돼?
뭐냐?
감독님 지금 몇 분 남았어요?
아빠 찾자. 아빠 뒤에.
나도 물 있거든.
오! 오, 대박이다!
십 분 남았습니다.
십 분! 잠깐 물 아껴 써야 될 것 같은데? 막 쏘니까 안 될 것 같아.
아빠, 나와. 아빠, 나와. 와, 너무 세, 엄마.
우리 휴전하자, 휴전! 휴전!
아, 잠깐 여기 안 생겼다. 와, 얼굴에 엄청 많이 묻었어.
야, 얼굴이 미끌미끌해. 아니, 잠깐만, 우리 잠깐만 휴... 아니, 잠깐만 휴전을 하면 안 되겠니?
어?
잠깐만 휴전을 하면 안 되겠니?
와, 물 없어.
자, 그럼 감독 권한으로
예.
네.
일 분간 휴전하겠습니다.
아, 일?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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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오 분, 오 분, 오 분.
와.
이 분!
아, 오케이.
이 분!
오케이.
이번.
협박 성공했어.
아.
뭐.
나 엄청 젖었어.
야, 나 방패 너무 좋은 것 같아.
나 봐봐.
와.
와.
아, 내가 좀 많이 싸웠구나.
아빠 진짜 나쁘네.
아니, 근데 나는 내가 자폭을 했는데?
아빠 나 봐봐.
어, 너 나한테 좀 많이 맞았고. 어?
아니, 처음에 나는 약해가지고 이거 다 내 거거든.
야, 얘는 버섯돌이는 왼쪽밖에 안 맞았어요.
나 기동성으로 간 거야. 박스 버리고.
아, 그게 낫나? 차라리.
나도 많다.
아, 추워.
아니 아빠는 모르겠는데 원희는 뛰면은 못 맞춰.
아, 추워. 아, 잠깐만, 추워. 아니, 근데
그 물은 한 통밖에 없어요? 더 있죠 물.
물 몇 통 있어요?
통 네 통.
내 통?
어?
응.
아직 세 통이나 남았어.
나는 한 통 썼고.
아, 다 어디 있는 거지?
또 있어?
도저히 안 보이는데?
나 지금 물 다 썼거든 그냥.
어, 그래.
나가진 않아.
어, 그래.
안에 있는데.
어, 그래, 알겠어. 어.
아, 잠깐만, 나 이거.
좋은 정보를 얻었어요. 원래 전쟁에서는 정보가 가장 중요하거든요.
나 거의 다 거품됐어.
어, 그래, 알았어. 원이야, 알록달록하네 얼굴이.
나 아직 많다.
화장했니? 원이 화장한 것 같아요, 표정.
아니, 진짜?
잠깐만, 근데 이거 너무 막 묻었는데 이거 어떻게 구별해?
이제 막 필요 없어. 다 썼어.
이거 내 점수잖아요. 그지?
근데 자기 거 자기가 붙인다고 점수는 안 돼.
그러니까.
어.
그렇다 치면 우리가 몸에 들이부었겠지.
아, 아, 그렇네.
어.
아, 아, 생각이 짧았네.
어 잠깐만, 나 미리 자리 잡아야지.
아, 좀 떨어져 있어야 돼.
미리 자리.
아니, 카메라 앵글에 안 잡혀 들어오세요.
여기 멀리 있을게. 나 여기 있을게.
나도 여기 카메라 잡힌 데만 있을게.
카메라 앞에 있을게.
나도.
엄마 박스 버려.
각자 도생하네. 나도 안에서 도생해야겠다.
아, 좀 잠깐 쉬었다 갈게요. 너무 힘들어요.
얼마나 남았어요?
찾아야지.
아, 시작했어.
시작했어요. 시작했어. 아, 지금 물을 찾아야 되지, 물을.
엄마, 아니 아니 엄마 잠깐 휴전 휴전 휴전
나 아직 많거든? 나 아직 많거든?
휴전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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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아니, 아니, 내가 어떻게 찾은 건데?
아빠 나와라. 나와라.
원이랑 반 나누기로 했어요. 원이야, 물통 여기다 둔다. 어, 뚜껑 안 열어.
야, 이, 너희들 나눴었냐? 어! 나도 좀 나눠줘야지. 너무한 거 아니니?
아빠 뒤에 조심.
잠깐만, 왜 나만 노리고 있어? 아, 저 일단 숨을게요.
한 통 그냥 다 갖다 부을게요. 남은 거.
아니, 얘들아, 왜 나만 둘러싸고 있는 거 같지?
어?
기분 탓이야?
아니야.
너희도 왜 박스도 다 버렸어?
어, 불편해. 박스 있는 거 불편해. 자기가 어려워.
근데 물통 더 없나?
저 물통 몇 개 썼어요? 어! <laughs> 아니, 잠깐만. 아이, 몰라, 몰라. 아이, 이씨. 아이, 이씨, 이씨, 이씨,
아,
이씨. 어, 없다, 없다, 없다. 얘들아, 이러면 악플 달린단다?
그래? 알겠어. 근데 엄마는 내가
나 왜 이렇게 빨간색이 많아?
아니, 나 입안에 색깔이 알록달록해요, 이제.
참고로 기둥 근처에 물이 더 있지롱.
기두?
기도.
어딨어?
아니, 원이야! 아, 원이야! 아, 원이야! 물도 없어요, 물도. 물, 물.
기억이 안 나요.
아, 아 너무 졌어, 창피해. 그 아까 그거 편집되죠, 그거?
안 되지.
아까, 아까, 아까 그거 편집되죠?
아니요?
아니, 아니, 잠깐만.
잠깐만.
아, 내가 맞았어. 아!
아이, 에이! 잠깐만. 다시 쏴봐, 다시 쏴. 아니, 기다려봐.
아, 나 물 다 썼다. 거의 다 썼어. 거의 다 썼어.
잠깐만, 엄마 얼굴에 너무 많은 것 같아. 에이, 몰라.
원이야, 이거 그대로.
에이,
아, 아!
와! 아니, 아빠 뭐야?
에이 몰라. 에이, 몰라.
아니, 아니, 아빠 뭐야?
나, 나 혼자 죽기 싫어.
와! 아빠 뭐야?
에이, 물총 필요 없어.
와!
물총 필요 없어.
와!
안 끝났어요? 힘든데 이제 그만하지 그냥.
오지 마!
아나. 완전.
와! 와!
어, 맞다.
이리 와. 버섯도리 이리 와.
엄마!
체력이 안 돼.
나 이거 아직 엄청 많거든?
체력이 안 돼.
나도 왔거든?
아니야?
나도 있다.
에이, 나 포기 포기. 힘들어. 아?
참고로 물감 하나씩 더 있지롱.
어?
어? 물감 더 있어?
뭘 쳐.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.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. 뭐야, 그레나데야?
어, 어 깜짝이야. 아빠 안 남았어?
아, 물이 너무 작은 거 아니야? 잠깐만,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. 안 되면 소변이라도.
아빠? 아빠 물감?
어, 잠깐만, 그건 내 거잖아.
아빠? 아빠? 어.
아직 안 끝났어요. 힘들어 죽겠는데. 감독님, 이제 좀 끝내야 될 것 같은데.
안 돼요.
안 돼요? 엄마.
어?
와, 끔찍하다.
도진 대진이랑 한번 안아보자.
아, 그래. 아, 응, 그래.
아이고, 수고 많았다. 아.
페인트탄.
우리 물 한 번만 리필하기 어때? 몇 분 남았어요?
삼 분 남았습니다.
우리 물 한 번만 리필하기 어때?
어, 오케이. 아, 잠깐만, 나 물총.
제한 시간 안에, 지금 삼 분 안에 물 한 번 리필하기.
잠깐만. 다 모여, 다 모여, 다 모여. 동시에 출발해야지.
어, 원이야 일로 와.
잠깐, 빨리 와.
원이야 일로 와.
준비! 리필 삼 분 시작!
예.
저거 포기해.
아, 나, 나도 포기하는데.
어, 여기 하나 있다!
오케이.
던져, 던져.
작전이 뭐예요?
숨어 있다가 다 갈겨버릴 거예요.
아니, 잠깐만. 빨간 물감, 빨간 물감 하나 더 어디 있지? 나오는지도 모르겠어요 지금. 몇 분 남았어요?
찾았다!
일 분 삼십 초.
제 페이스.
나도 있다.
누가 먼저 찾냐?
와, 어, 아니 이거 뭐지? 지금부터 삼 분. 자, 고래등 싸움에 새우등 터질 수 있으니까 저는 도망갈게요.
던진다.
여기는 안전지대 같아요. 여기 있으면 살 수 있을 것 같아요.
원이.
왜 싸웠어?
원이.
왜 너?
페인트탄.
숨어 있어.
아, 자, 이 기지를 다시 활용해야 될 것 같아요. 마지막까지 생존하려면 여기 들어가서.
이렇게 하면 나올 거다.
아니! 아, 잠깐만, 이거 기지 맞냐?
어, 잠깐, 나 왜 이렇게 색깔이 없어?
이 기지, 기지가 이상한데 이거?
보라색이.
아, 아, 이씨, 이씨.
아!
너 카메라 쪽으로 도망가지 마. 치사하게, 어? 너는 동안의 등이야. 어? 예측 참 잘하지? 야, 우리 이러다가 그 뭐냐. 아니, <laughs> 얘기 좀 하자. 멘트 할 때는 좀 안 쏘면 안 되겠네.
아, 알겠어, 알겠어.
멘트 할 때는. 어? 어, 그, 나비족. 나비족 같지 않아요, 지금?
이거 나 때문에 나비족 된 거야.
저 물 다 썼어요.
저 남았어요.
나도 다 썼어.
어, 아니, 물 남았어, 너?
와, 많이 남았어.
나 물 다 썼는데? 아니.
나도 남았어, 원이야.
자, 저는 약한 사람들은 여기 구석에 있을게요. 어, 십사! 십삼 초 남았어, 십삼 초! 아, 여기 숨어서 쉴게요. 살아야 될 것 같아. 생존해야 될 것 같아.
와, 안 남았어.
이, 일,
없네?
어?
오빠.
끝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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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끝났다, 끝났다.
아.
자, 정산해보자, 정산.
아.
아, 자,
아,
나 대부분 아빠인데?
자, 우리 상대방 서로 보면 되지 않을까?
아.
자, 일단 엄마부터 평가. 엄마 돌아보세요.
누가 봐도 파랑이야.
와, 파랑 팔십 퍼센트, 빨강 십 퍼센트, 노랑 오 퍼센트?
와.
그럼 나머지 오 퍼센트는?
엄마
솔직히 나는 저기 초록색 많이 묻어서 연해서 지금 안 나오거든?
어. 오케이. 일, 일단 엄마는 버섯도리가 가장 점수를 많이 딴 것 같아요. 압도적으로 버섯도리가 이겼어요. 원희. 원희는 어?
반반이다.
어, 나랑 아빠랑 반반이다.
아니, 빨간색이 더 많은 것 같지 않아?
아, 조금 많다 근데.
빨간색이 더 많은 것 같지 않아?
근데 진한 건 내가 더 진한데. 많이 맞췄을 거 아니야.
진한 게 중요한 게 아니야.
어, 많이 맞춘 게 중요하지.
아니, 같은 데 여러 번 맞췄다는 뜻 아니야.
그건 아니지.
아무튼 이거 빨간색 인정 아닌가?
오케이, 빨간색.
근데 옷이 예쁘지 않아요, 원희는?
어, 그럼 이거 빨지 말고 그대로 입을까?
어, 그건 좀 아닌 것 같다.
어.
어, 그, 아, 얼굴 점수도 안 했다. 얼굴 점수. 얼굴 점수 엄마.
나다.
어, 엄마 개그 점수 십 점. <laughs> 원희도 어, 한 칠 점. 스모프니? 자, 저, 저를 평가해 주세요, 버섯도리.
<laughs> 잠깐만, 나잖아 이거.
잠깐, 자,
아, 노란색 많다, 또. 파란색 강하니까
자, 평가해 주세요.
파란색 칠십 퍼센트, 아니, 파란색 칠십 퍼센트, 노란색
그래.
아니,
이십오 퍼센트, 빨간색 오 퍼센트.
아, 버섯도리 승, 그러면.
오케이.
버섯도리. 자, 버섯도리는, 어,
나는 거의 아빠야.
나 많다.
아니, 엄마가 연해가지고.
빨간색.
어, 내 거 너무 연해가지고.
어, 빨간색 아닌가, 이거면?
어, 잠깐. 그럼 동점 아니야?
자, 그러면 감독님, 아, 종합평가. 종합평가는 우리가 안 보이니까. 자, 평가해 주세요.
아.
시작.
아, 돌아야 돼, 계속?
어.
아.
누가 이겼어요?
버섯도리 승!
어!
어?
오케이!
아!
와, 아니 근데 <laughs> 나 너무 많이 맞았어.
어.
<laughs> 축축해 옷이.
<laughs>
나도.
아, 자, 오늘은 컬러 물총 전쟁을 해봤는데요. 아, 다행히 제가 이긴 것 같아요. 아, 바람도 잘 안 돼.
아, 아쉽다, 아쉽다.
아, 그니까.
아.
근데 내가 엠브이피면 아빠는 한 이 위 정도?
어. 어, 나는 저 박스가 좋았던 것 같아. 기지가.
그니까.
기지가 최고였어.
아, 좋았구나.
아니, 내가 초반에 기동성을 챙긴 게 잘했다니까.
근데 오늘의 인기상은 엄마를 줘야 될 것 같아.
어, 엄마 줘야 돼.
어, 엄마 참 표정이 아, 아 완벽해.
야, 완벽하다, 완벽해.
아, 갑이다.
어.
이렇게 나갈까?
어, 그럴까, 우리?
그럴까?
아, 우리 밥 먹으러 가야 되잖아.
어, 이렇게 가자.
어, 어,
이대로 가자.
잠깐만, 이러고 가게.
잠깐만.
이러고 가게.
우리 옷 챙겼어?
안 챙겼어. 이대로 밥 먹으러 가야 돼.
우리 이러고 나가요.
가자.
어?
어, 가자.
아, 인사는 하고 가야지.
가자.
아.
아.
자, 오늘 재밌었나요? 재밌었으면
재밌었어요?
재밌었으면 구독, 좋아요
구독, 좋아요
구독, 좋아요
눌러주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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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안녕. 자, 밥 먹으러 가자, 이리.
안녕.
가자.
근데 아빠 이거 치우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어, 치우고 가야지, 치우고.
어.
와, 난장판이다.
아, 내 신발 버리게 돼.
나는 같이 안 가.
어, 같이 가야죠.
같이
아, 안 가.
아니, 고생하셨는데 같이 가야지.
가야죠.
왜 창피해서 그래요?
맛있는 거 사드릴게요.
저희가 지금 창피해요, 지금? 왜 고개를 끄덕이지?